대노. <laughs>
극대노. 마지막으로 듣도 보도 못한 한국에는 없는 두구두구두구 바로 증발형이 있습니다. <laughs> 증발형이 뭐죠?
그냥 인계 주고 있었어요. 나타났어. 주고 있었는데 올 수가 없어요.
<laughs> 증발합니다. 사라져요.
어, 인계 중인데. 음.
한국에서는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유형이죠.
음.
어디 감히 인계하시는데 엉덩이 떠? 아니 뭐 사실 뭐 올드는 일어나실 수는 있어요.
<laughs>
올드 선생님이 제 인계를 듣다가 아 저의 인계를 들을 필요가 없다 라면서 일어나실 수는 있지만 <laughs> 박차고 일어날 수 있지만 그거랑 상관없이 내 인계는 너무 중요한데 그냥 사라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미국에.
음. 음. 어떻게 보면 정신이 산만한 걸 수도 있고, 뭔가 저쪽에 뭔가가 있어. 저기가 인- 내 인계보다 저, 사- 저 상황이 더 신경이 쓰여. 한번 갑자기 일어나서 가서 그냥 보고 와요. 인계 중인데.
그래요, 맞아요. 그럼 이제 목덜미 잡고 앉아. Sit down.
음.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또 증발형이라기보다 좀 다른 게, 어, 원래 한국은 인계 몇십 분 전에 오잖아요. 한 시간 전에 오고.
음.
근데 정말 저희가 일곱 시에 정말 맞춰서 다들 온다고 했는데 정말 일곱 시 칠 분에도 오고, 그러니까 정말 그 일곱 시라는 그 정각에 자기 그냥 clock in만 하면 된다는 느낌이에요. 약간 진짜.
맞아요.
어. 아, 일곱 시 됐는데 다음번이 안 온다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난리가 나잖아요. 전화해봐라. 왜 안 오냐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어, 이해가 안 가.
좀 기다려요.
난 내 퇴근은?
저 멀리. <laughs> 저 멀리.
<laughs> 내 퇴근도 증발해버리는.
어, 중.
<laughs> 그래서 마지막에 그 뭐 대충형, 아몰랑형, 수다형, 증발형 이런 분들이 사실 미국 쪽에 많아요.
네, 미국에 제일 많고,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압도적으로 미국이 대충형과 수다형과 증발형이 많고, 증발형은 진짜 한국에서 못 봤거든요.
어. 음. 음.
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좀 특이하죠?
음. 근데 그렇다고 태움형이 없는 건 아니에요.
네.
어, 되게 병동에서 일하고 아이씨유에서 일하고 부서가 다른데 같은 한 간호사한테 <laughs> 당한 적이 있어요.
당했어요. <laughs> 당했어, 당했어. <laughs> 그 친구는 안 됩니다.
어, 어, 그 친구는 이제 쌤은 그, 그분의, 그분한테 환자를 보내는 입장이었고, 음, 음.
<laughs> 네, 그 intermediate에서 근무하는 어, 땡땡땡.
<laughs> 어, 미국인 간호사가 있는데요. 네, 그 전동 보냈어요, 제가. 근데 전동 보내면 간호사가 끌고 내려가잖아요. 근데 전동 보낼 때 인계 때도 솔직히 마음에 들진 않았는데 어쨌든 내려가서 바- 얼굴을 마주하고 환자를 이렇게 옮기는데 옆에 서서 안 도와주더라고요.
음,
그리고 오투를 한창 하고 있었는데 오투 라인 꽂는 데가 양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 여자한테 가까운 쪽이 있었고 저한테 가까운 쪽이 있었어요. 근데 오투 라인, 오투 라인은 또 저쪽에 더 가까웠어요.
음,
그러면은 자기가 portable 오투에서 빼서 wall 오투로 꽂으면 되잖아요.
음,
근데 portable 오투에서 뽑더니 자기한테 가까운 쪽은 냅두고 저한테 주면서 tuck it in, tuck it in. 진짜 싸가지 없게 막 can you tuck it in? 이것도 아니고 tuck it in. 야, 껴 넣어. 이거 너 진짜 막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되게 rude 하고 그러니까 attitude가 rude한 게 여기는 되게 크고요.
음,
그러니까 그 그것 때문에 욕 먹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음,
예. 루- 음, attitude가. 그래서 그 친구가 좀 많이 태웠죠.
음,
그때 당시에. 이 사람 이거 한 거 맞아? 이 사람 그거 한 거 맞아? 이러면서 좀 약간 놀라웠어요.
음. 미국에서는 좀 보기 힘든 유형이죠.
그런 적이 처음이었어요. 약간, 와, 약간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명령 쪽에다가 rude하고 좀 태우는 식으로 한 걸 처음 겪고, 이제, 말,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죠, 제가.
그치. 음, 음,
아, 그, 몇 층에 키 큰 백인 여자가 있는데, 머리 부시하고, <laughs> 이름 누구고, 아주 나를 쥐잡아먹듯이 그랬다.
음,
그래서 아주 분노했다.
음.
그리고 사실 디테일한 기억은 삭제되었습니다. 기억이 안 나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어느 날 그녀에게 당했습니다.
맞아. 제가요. 그쵸. 그래서 그, 이 얘기를 듣고 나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누가 풀을 온대요. 우리, 저희 부서로. 그래서 제가 인계를 둘 다 줘야 되는데 이름이랑 인상착의가 뭔가, <laughs> 뭔가, 어, 뭔가 좀 알 거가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은, 들어본 것 같은 그런 거예요.
<laughs> 자기 <laughs> 수배 수배.
그래서 그때 이제 바로 카톡을 했죠.
네.
혹시, 혹시 키가 크고 백인이고 <laughs> 머리가 부시시하니?
혹시 머리가 부시하니 땡땡땡이 바로 그 땡땡땡이니?
그래가지고 아, 약간 아씨 큰일 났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인계를 줬는데 진짜 저도 탈탈 털렸어요.
나 그녀의 이름은 니값을 못한다.
어. <laughs> 그래서 진짜 한국에서 정말 신규 시절에 타듯이 어, 이건 왜 아직도 있어? 나 지금 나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거 왜 이거 아직도 안 돼 있어?
그러면서 선생님한테 그냥 너 말해, 나는 컴퓨터 볼게 이랬다며요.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빡쳤어요. 왜냐면 계속 컴퓨터를 하는 거 일곱 시가 지났는데 자기가 막 계속 컴퓨터를 보면서 전산을 보길래 I just wanted to see computers. You can just talk. 이러는 거예요. 아니, 인계는 talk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talk은 서로가 talk 해야죠. 그래서 자기 눈은 그냥 컴퓨터 보고 있으면서 you can just talk 이라뇨.
넌 떠들어라.
어, 그니까요.
난 컴퓨터를 볼 테니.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빡이 쳐가지고 이제 말이 막 목소리가 떨리면서 막 얘기하는데 사사건건 하나씩 이제 트집을 잡으면서 음, 음,
아, 덜레덜레. 여기 나라는 어 그래 내가 볼게.
음.
이러는데 어 내가 전화해볼게.
어, 너 몰라? <laughs> 내가 볼게. 약간 이런 느낌? 음.
괜찮아 집 가. 약간 약간 그런 스타일이 좀 더 많은데 좀 유난스럽죠.
<laughs> 음, 맞아.
그런 애들 있으면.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 그러면은 제 인계를 정확하게 듣고 정확하게 파악하고 태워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아니에요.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어, 이 환자 몇 월 며칠에 왔고, 아, 이알에서 intubation 했어.
말했잖아.
그러면 그 몇 월 며칠에 왔다는 날이 intubation 한 날이잖아요. 근데, 아, 그래서 intubation 며칠 했다고? 이렇게 다시 물어봐요. 그 말의 뜻은 안 듣고 있었다는 뜻이죠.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정말 최근 경험이어서 그것도, 어, 어, 정말 그래서 미국에도 태움이 없진 않다.
네, 아주 생생한 태움의 현장을. 예, 있기는 있고 굉장히 attitude 때문에 욕먹는 사람들 굉장히 많고요.
음. 음.
그러니까 막 엄청 많지는 않은데 꼭 손에 꼽아요. 막 진짜 아까처럼 증발형 있죠.
음.
그, 그 필리핀 친구가 어떤 친구한테 이제 좀 attitude로 욕먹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가 좀 증발형이에요. 그래서 듣다가 벌떡 일어나서 어딜 가더래요. 그래갖고 너무 너무 화가 나요.
<laughs> 왜 가?
그러니까 너의 인계도 더 들을 필요 없다. 약간 이런 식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은 근데 필리핀 친구가 더 연차가 높았고 그 솔직히 더 인기가 남았는데 저 애가 벌떡 일어나서 가버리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앉힌 거예요. 말로. You sit down. 그러니까 솔직히 그렇게 그 아까 이름값 못하던 그 땡땡땡한테도 만약에 난 너 떠들어 나는 컴퓨터 볼 테니 라고 했을 때 솔직히 약간 이제 조금 짬밥이 그러니까 미국 짬밥이 조금 사- 생겼다면 You listen to me 해야 돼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맞아, 맞아.
약간 또 여기는 아, 제 인계를 좀 들어주시죠.
맞아.
이게 아니고 You listen to me.
음. 음.
You sit down. 그냥 이런 식의 좀 의사표현은 좀 정확히 해야지 되더라고요.
그 외에 이런 유형을 떠나서 미국에서 인계를 주거나 받으면서 있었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어요?
I don't know로 비롯된 에피소드들이 좀 많죠. 근데 이제 왜냐면은 다 그러면은 그 뒤처리를 해야 되는 건 그 뒤턴이니까. 근데 제가 그런 많이 똥을 받았다 라고 했을 때 이제 닥터한테 막 noti를 하는데 좀 이게 액센트가 좀 심한 닥터들이 좀 있는데 게다가 제가 독립 첫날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환자가 stress test를 가야 되는데 일요일이었어요. 그럼 일요일날 stress test를 진짜 하는지도 의문이고 stress test를 한다고 하면 진짜로 이 환자를 금식시켜야 되니까 금식 당장 시켜야 되는지, 그리고 진짜 stress test를 그럼 push하는 사람은 누가 될 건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가운데 껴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 상태였는데 정말로 일도 안 들리는 거예요.
음.
하나도 안 들리는데 정확히 한 문장이 들렸어. Ma'am, try to understand what I'm saying. 진짜 그 말 빼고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식은땀이 너무 쫙쫙 나요. 진땀.
음.
그리고 결국은 charge nurse랑 전화를 했었는데 어떻게 됐는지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음.
어떻게 해결이 돼서 charge nurse랑 해서 해결이 됐는데 어쨌든 좀 그런 대충형들로 인한 어, 피해를 좀 보았습니다.
음.
그리고 아이브이 같은 경우에도 뭐 이 사람 아이브이 두 개나 있대요.
음.
그래서 딱 환자한테 anti를 주려고 스캔까지 다 하고 야, 너 아이브이 어딨니? 라고 환자한테 말을 했는데 환자가 없는 거죠. 근데 막 제가 팔을 막 쓸었는데 없어.
어머. <laughs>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Right forearm이라고 했는데.
어, she told you already have two 아이브이스. 근데 she doesn't have any 아이브이 at all. 근데 결국은 진짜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음.
어, where is it? 이러면은 그냥 환자들은 약간 모르겠어. I don't know 또 이래요. 그건 또 언젠가 뺐대요. 그럼 아, 빼고 다시 꽂은 적이 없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인계는 두 개가 있다고 한 거고.
음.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그럼 아이브이를 스타트를 해야죠, 처음부터.
아니, 근데 이게 진짜 한국이면은 극대노.
<laughs> 극대노.
<laughs> 극대노에.
<laughs> 불러 세워야 돼. 전화해야 돼.
어,
선생님. <laughs> 아, 약간 문화가 그래요. 한국은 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어, 정말 있을 수가 없잖아요. 어.
아이브이가 있다고 했는데 어디서 거짓말을 쳐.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스트레스를 받아요, 분명히. 아, 어떻게 아이브이가 없지? 그러면 아이브이 내가 막 놔야 되잖아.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데 극대노할 수준은 또 아니에요.
맞아.
극대노는 또 차원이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서 수다가 좀 많아지는 것 같긴 해요. 아니, 있잖아. 아이브이가 없는 거 있지? 이러면서 동료들한테.
어, 맞아.
음.
아니, 어떤 애가 그 colonoscopy를 해야 되는데, 그럼 colonoscopy 대장내시경을 하려면 그 이제 bowel prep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전 오후 네 시부터 시작해요. 그러면은 오후 네 시부터 시작하면은 day shift가 시작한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전 night shift고 여덟 시쯤부터 이제 약을 돌려요. 근데 colonoscopy를 하는지도 모르는 환자가 있었는데 왜 몰랐냐?
음,
당연히 bowel prep을 안 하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bowel prep을 했으면 제가 colonoscopy 하는 거 알았을 거예요.
음.
근데 그 저희가 서면 인계한다 그랬죠? 누군가 안 적어놓으면 미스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환자 bowel prep도 안 했어. 내가 colonoscopy 있는지도 몰라. 근데 새벽 한 시에 제가 이제 바쁜 거 다 끝내고 환자 파악을 하고 있었어요. 새벽 한 시에 doctor's note를 봤어.
발견.
Colonoscopy 할 거래.
Tomorrow in the morning. 근데 지금 이제 tomorrow in 새벽 한 시인 거죠. 차지를 불렀죠. 차지야, colonoscopy 한다는데 bowel prep을 환자가 한 적이 없어. 약을 먹은 적이 없고 엔피오도 안 했고 어떡하지? 이러면서 야, day shift 누구였는데? 해서 땡땡땡이었어. 이러면서 보여줬어. 아, 그래? 그럼 약을 왜 안 했지? 약 좀 봐봐야 돼. 약 스캔을, 약 사인이 있어요.
어?
약 준 사인 말고 안 준 사인을 했어요.
아, 왜?
안 준 이유는 contraindicated. Like contraindicated for what? 그래가지고 contraindicated지만 애초에 약 처방을 하지 말았어야죠.
음. 음.
근데 그냥 contraindicated였대.
음.
그렇게 사인을 해놓고 슝 가버린 거예요, day shift는.
어머머머머머.
그러면은 overnight 동안 당연히 bowel prep 못했고, 근데 이제 overnight 동안 닥터는 뭐 이제 on-call doctor기 때문에 그런 전반적인 환자 치료 계획을 세우진 않아요.
음.
그럼 어떡해요? 그냥 다음날 day가 이제 똥을 받는 거죠. 그래서 그 전날 day로 인해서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아몰랑 다 미루고 퇴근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laughs> 밤을 지내고 그러는 극대노할 수 있는 상황들이 참 많습니다, 여기는.
음. 음. 음.
하지만 그런 모든 거에 극대노를 하다가는 일을 하지 못해요.
<laughs> 그것도 맞네.
네.
이렇게 대충대충이긴 하지만 좀 loose하고 약간 분위기가 좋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인계 주다가 이제 환자분이 목소리가 너무 큰 거예요. 너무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ICU 그, 그 station 포함해서 한 반 정도 되는 크기가 약간 중학교 교실 한 두 개 정도 크기거든요. 그래서 그 크기에 되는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을 정도로 목소리가 커요.
쩌렁쩌렁.
네. 근데 평소에 얘기할 때는 목소리가 크지도 않은데 전화할 때 목소리가 너무 커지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여기 아이씨유는 그냥 전화기 그냥 마음대로 쓸 수 있거든요, 환자들도. 그래서 보호자한테 전화가 하는데 Hey, lovely! Thank you for calling! 하는데 진짜 정말 저 끝까지 들을 수 있게. <laughs> 그래서 그 인계, 그러니까 인계, 모든 인계가 중단됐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너무 시끄러워서. 어. 그래가지고 제, 저한테 인계를 주고 있던 간호사가 환자 방 앞에 가가지고 갑자기 플로라이다의 Low 있잖아요. 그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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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노래를 <laughs> 진짜 이렇게 하면서 춤을 추면서 환자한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 apple bottom jeans 막 이러면서 하는데 너무 웃긴 거죠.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클럽 노래고 <laughs> 그 정말 엄청난 클럽 노래를 지금 육십 대 할머니한테 <laughs> 어, 인계 중에 어, 목소리를 낮추라고 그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게 너무 웃긴 거죠.
인계 중에 간호사가 방에 들어가면서
그래서 지금 같았으면은 같이 뭐 Boots with the fur 해줬어야 되는데 아, 그때는 이제 가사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이런 해프닝도 재밌는 해프닝도 있는 인계 시간.
맞아요. 그러니까 어, 어떤 사람이 한국에서 이제 환자가 시끄럽다고 노래를 불 낮추세요 하면서 노래를 부르겠습니까?
음, 맞아요. <laughs>
그냥 좀 칠하고 유머러스하고 좀 그냥 가벼운 그런 느낌이 여기가 좀 더 많기는 해요.
음. 음.
근데 분명히 모든 유형은 어디나 존재하고 증발형은 여기만 있고.
맞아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저희의 유형이 있듯이 저희의 상극형이 뭔가를 생각을 해봤는데 결국에는 어떤 유형이 상극이라기보다는 그 모든 스타일의 사람들이 나를 태우게 될 때.
아니 그리고 그냥 아무리 뭐 아무리 수다형이든 뭐 교육형이든 다 뭐 그런 형에 상관이 없이 저 사람이 안 맞으면 상극인 거죠.
<laughs> 음. 음, 맞아요.
그냥. 네, 그러면 저희들이 주관적으로 이때까지 경험한 어, 인계들에 근거해서 이렇게 타입을 좀 나눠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laughs>
혹시 뭐 다른 재밌는 다른 타입이 또 있다면 <laughs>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도 재밌게 볼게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인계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간호를 하면서 일을 하면서 느끼는 미국이랑 한국과의 이런 비교가 이- 비교할 수 있는 점들이 있다면은 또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무사한 하루 되세요.
스테이블하고.